후. 차!
차비야, 더 빨리! 아, 더 빨리! 좋았다.
<laughs> 다이어트 했다네.
들어와 있네?
난 그렇게 생각해. 우리는 왜 항상 10시에 만나서 12시에 게임을 시작하는가?
방 열어!
음.
방 열어!
음.
방 열어!
음.
차비야, 내가 이거 오뚜기,
오뚜기 3분 요리.
보리밥 강된장을 먹었거든?
응.
나만 맛있게 느낀 게 아니었어.
왜?
이게 자취생 갓템이래.
아니, 컵은 맛있어.
먹어서.
아니, 물 얼마나 먹은 거야, 이거?
추럽추럽, 추럽추럽.
안 돼! 바닷물 먹었어! 아! 나 죽는다! 바닷물 먹었어!
차비야, 여기 파인애플 있다.
코코넛 먹었지롱.
이거 뭐라? 내가 먹어야지. 자, 그럼 어디를 가야 되지? 뭐야?
현을 틀어라! <laughs> 현을 틀어라.
어디로?
이쪽 방향으로 가야 돼, 이리로.
가자! 옛날 아빠가 날 강인하게 길렀던 게 맞는 게, 내가 옛날에 제주도를 가족여행 갔을 때가 있거든. 비 오고 천둥이 치는데 아빠가 아, 이런 날 바다 수영이 재밌지 하면서 같이 바다 수영을 했었어.
와, 위험한지?
협재해수욕장에. 아, 근데 진짜 재밌었어. 비 오고 천둥 치는 날 바다 수영이 진짜 재밌었어.
잘 가고 있는가?
잘 모르겠다네? 엔딩 얼마나 남았어, 차비야? 거의 다 보지 않았냐?
졸라 많이 남았음.
얼마나?
<laughs> 이제 시작임.
차비야, 그거 알아?
뭐?
우리는 쥐도새도 모르게 게임하고 있지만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던 거야.
나는야, 심지어 가족들이랑 먹으려고 기분 내려고 크리스마스 케이크 예약도 했는데 엄마랑 아빠랑 그쪽 외가 쪽 모임 간다고 내일 떠난단다. 아침에 소고기 먹으러.
차비는 6일.
나 그거 혼자 썰어요. 오빠는 여자친구랑 놀러가고 난 집에서 혼자 케이크 썰고 있을 거임. 거의 다 왔다네.
돛을 야무지게 돌려라!
얍.
야무지게 비비는 중. 어때?
나쁘지 않은 듯?
자, 돛을, 닻을 야무지게 내려라!
오도도도도. 점프.
나무를 야무지게 캐라!
얍. 수박을 먹어라. 나무를 캔다. 그리고 비빔국수가 먹고 싶다.
갑자기?
<laughs> 뜬금없이.
넌 정말 대단해.
오늘은 좀 달라. 계란을 띄운 비빔국수가 먹고 싶거든.
삶은 계란?
아니, 계란 후라이.
비빔국수에 계란 후라이는 좀 언밸런스한데?
왜 맛있어?
점토가 많이 없어, 근데.
이놈 새끼. 아, 이놈 새끼.
왜 못 뜯었어?
<laughs> 나무파.
아이씨, 그거 좀 몇 개 뜯어대지.
짧네.
뭐라고, 차비야?
던지는데 짧어.
좀 아픈데?
어이씨.
약간 아픈 것 같군요.
아우, 저게 안 닿네, 씨. 올려라.
자, 그걸 올려라!
아니, 저거 먹어도 됐는데,
저거, 자, 목표까지 약 2200m, 800m 왔다.
오.
전방에 부표!
부표.
부표 먹골 고차비 구함!
와타시, 하.
그래, 느긋다시! 빨리 그 시기하고 오시게나!
와타시, 하.
느긋다시 헤엄 기기싱!
<laughs> 도착했다네.
먹고 바로 뛰어. 차비야, 근데 옥상에 있어.
후. 차!
차비야, 더 빨리! 아, 더 빨리! 좋았다.
<laughs> 다이어트 했다네. 못사요, 물이 없다네.
이 바다에 이 수많은 게 물인데, 어?
실하네.
이래서 요즘 것들은, 어? 그, 편식이 너무 심하다니까.
짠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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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물.
자, 이거 봐, 맛있게 쭈. 이게 바로 수통, 수통.
어휴.
벌컥, 벌컥. 응, 캬.
진짜 너무하지 않냐네.
천장감이. 차비야, 그래. 너 한입 해.
아싸. 내 거지롱.
차비야, 전방에 섬!
전방의 섬!
미 아니었네.
에이,
우측에 섬! 우측에 섬 필요 없어. 우린 앞으로 간다.
필요 없다네.
나무 빼고 모든 자원이 넘쳐. 차비야, 어떡해?
나무가 없어. 나무를 캐러 갈까?
여기 한번 가보고.
그럼 미안해. 뭐지?
그렇다네.
아이씨. 한 번만.
뭔데?
<laughs> 여기 와봐.
뭐하니? 어, 미친!
<laughs>
차비!
고맙다네, 못사요. 너의 희생을 잃지 않겠다네.
차비야! 차비야!
못사요.
아!
못사요, 여기 나무 있다, 여기.
차비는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. 되게 과학적인, 넌 되게 과학적인 사람이었어.
아니라네, 못사요. 감사합니다. 못사요, 이거 볼게, 나. 짠.
뭐? 우와, 판자다!
무려 20개라네.
엔진을 꽉 채울 수 있어요.
어이구, 잠깐.
프렌지.
어이구.
넌 뭐?
아야.
어, 아, 참.
와, 나,
차비 물어주세요. 차비가 더 맛있어요. 통통.
아이씨, 통통 뭐 임마?
좋았다.
저 나무 캐러 갈 거냐네.
우린 그럴 시간이 없어. 우린 해류섬으로 가야 돼.
겨?
나무 충분해.
거의 다 왔나? 500m! 전방 500m!
전방 500m.
못해요. 나무 충분하면 어차피 고기 굽고 집 더 넓혀야 된다네.
다 와가는데? 여러분들 저기 어떻게 가요? 엔진을 멈춰야 될까 이제? 오케이. 파킹을 브레이크를 내려라.
도착했다요.
이곳인가?
야.
나의 새로운 정착지.
머싸야 무기 만들어 가야 된다네. <laughs> 저기 밥도 넣어놨으니까 밥도 가져가라네.
나 무기 있어. 약간 차비 기침하네? 왜 그거 없냐?
미안하다네.
차비 죽으면 게임은 나랑 누가 같이 해?
<laughs> 이 자식. 물도 물을 잔뜩 먹고 물 채워놓아!
물 어떻게 채워놔?
<laughs> 바닷물! 아 진짜.
<laughs> 봐봐, 내가 안 채워줘도 차비가 채워주잖아. 내가 왜 채워 근데? 여보세요?
잘 참았다, 잘 참았다.
응?
아니라네.
왜? 내가 틀린 말 한 것도 아니잖아.
하하하하하하. 하하하. 가자네.
갈까? 쬐떠 쬐떠 뿌리뿌리.
아! 으아! 우와! 으아! <laughs> 나쁜 놈아! 아, 이 자식! 어, 이 새끼! 어, 이 새끼! 아!
매운 거 먹었어?
아, 겁나 딱밤 마렵네.
못 때리쥬? 차비야 출발하자. 차비야 괜찮아.
나쁜 새끼.